어, 자양동 오는 길에 비가 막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야가 확보가 되지 않아서 어, 너무 힘들었네요. 그 차도 테슬라 같은데 좀 어려워요. 적응이 잘 안 돼요. 아무튼 주차하는데도 후방 카메라에 물이 고여 있어서 보이지도 않고 아무튼 좀 고생했습니다. 그나저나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우산을 챙겨오긴 했는데 콜이 근처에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오늘도 잘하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머니터리입니다. 네, 저는 지금 아까 보셨던 것처럼 강남구청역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요즘에는 배달 일을 하지 않고 콜이 워낙 죽었을 때 제가 원하는 그 수입을 올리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야 해서. 그래서 고민하다가 대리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대리기사 일을 시작한 지 한 두 주 정도 지났는데요. 어느 정도 적응을 한 것 같아서 이제 카메라를 켜고 제가 일하는 모습을 한번 찍어보려고 강남구청역에 나와 있습니다. 뭐 두 주 정도 일은 했어도 대리, 대리 일은 너무 초보라서 아마 댓글로 대리기사 어, 오랫동안 하신 분들의 조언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서 주절주절 이야기하려고 하니 많이 <laughs> 긴장도 되고 다시 떨리기도 하네요. 우선은 콜을 잡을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콜을 잡았습니다. 가까운 데네요. 네, 만 오천이백 원짜리 콜인데. 네, 반포동 가는 고객님이시죠? 네네, 대리기사입니다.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아, 네네. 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는데요. 시간도 별로 안 걸렸고 현재 아홉 시 십이 분. 네, 다음 콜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저는 우선은 카카오로만 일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중간중간 또 이런저런 이야기, 한 두 주 동안 대리하면서 느낀 점, 뭐 근황, 이런 이야기들도 같이 하면서 오늘 일해보겠습니다.
We both save some money. We could put it on a house.
네, 반포동에서 도곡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아홉 시 삼십 분이네요. 멀리 가는 콜을 잡고 싶었는데 잘 뜨지 않는 것 같아서 한 팔 분 정도 걸어가서 고객님 모시고 도곡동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화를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도곡동 가는 고객님이시죠? 여보세요? 네네, 도곡동 가는 고객님이시죠? 대리기사입니다. 여보세요? 아, 예, 잘 안 들리시나요? 아, 아, 네네네. 도곡동 가는 그 기사입니다. 네. 한 팔 분, 팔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또 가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도곡동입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칠 분. 또 다음 콜 대기해 보겠습니다. 어, 잠깐 콜을 봤는데 아무래도 이 인근으로는 콜이 뜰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역삼역 쪽으로, 어, 역삼역이나 강남역 쪽으로 이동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검색을 해보니까요, 걸어서는 못 가고 버스 타기는 좀 그렇고 따릉이 타고 가겠습니다.
Both save some money, we could put it on a house. But if you got the itch, my dear, we can take a thousand out and spend it carelessly.
강남역 쪽으로 갔어야 하는 것 같아요. 콜이 잘 안 뜨네요. 아, 강남역 가는 길이 오르막길이길래 내리막 쪽이던 선릉역을 택했는데 잘 안 뜹니다. 어, 그래도 좀 기다려 볼게요, 더. 아, 여보세요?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아크로텔 지하 이 층이요. 네네, 한 오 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은데요. 가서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가까운 콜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 선릉역 쪽인데, 어, 역삼 이동 개나리 래미안 아파트. 아까, 아까 자전거 타고 오다가 본 데 같아요. 아무튼 한번 걸어서 이동해 볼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십 분도 운행 안 한 것 같은데 가격이 만 이천팔백 원이었네요. 다음 콜 또 요 근처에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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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도곡동, 도곡동 가시는 고객님 맞으시죠?
아, 네네. 한 뭐 이, 삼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잘 찾아가 볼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도 거리가 짧았습니다. 어, 단가는 만 사천사백 원. 오늘은 다 짧은 콜만 타게 되네요. 가까운데 콜이 지금 안 뜨고 있는 상황인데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기가 한티역 근처입니다. 한티역. 수서분당선 한티역 근처. 용산 가는 이만 원짜리 콜 잡았습니다. 아, 대리기사인데요. 한 칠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가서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도곡동에서 용산 가는 거 이만 원짜리 콜 잡았습니다. 아, 단가 뭐 이런 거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뭐 시간 죽치고 있는 것보다는 뭐 타는 게 나은 것 같아서 콜이 많지가 않아서 일단 용산 쪽으로 가, 가는 콜 잡았고요. 착지가 용산역 근처라서 뭐 또 콜이 있지 않을까 하는 <laughs> 기대하는 마음으로 일단 가봅니다. 오늘은 다 콜이 강남에서 강남, 강남에서 강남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처음으로 강남을 벗어나네요. 일단 또 고객님 만나서 용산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용산에 도착했습니다. 신용산역 근처고요. 신용산역, 용산역, 네, 뭐 가까이 있으니까 근처에서 한번 콜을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저 끝에 보이시나요? 드래곤힐, 그 다음에 용산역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근처에서 콜을, 근처에 콜이 있나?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제가 이렇게 동네마다 이게 파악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서 뭐 다 경험해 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고수분들은 어느 동네에서는 뭐 어떤 콜이, 어디 지역에 콜이 잘 나오고, 그 다음에 대리기사님들이 어떻게 택트라고 이런 거 위치도 다 아실 텐데, 저는 그런 걸 잘 몰라서 하나하나 이제 배워가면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요 근처에서 좀 콜 대기해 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저는 생각보다 대리일이 은근히 재밌습니다. 한 건 한 건 단가가 배달보다 훨씬 더 높으니까 오랫동안 기다렸다가 한 건 그래도 제대로 타면 뭐 만회가, 시간 허비한 게 만회가 되니까 그런 게 은근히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콜 대기해 보겠습니다. 어, 콜을 쭉 지켜보니 요 근처에선 뜨질 않네요. 인근을 보니까 남영동 쪽이나 이태원 쪽에 좀 콜이 좀 뜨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태원보다는 남영동이 조금 더 가까우니까 남영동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또 이제 그러면 걸어가면 다리가 너무 아프니까 따릉이, 따릉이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시죠 또. 미래차차차차.
Drive till we can't recognize the billboard signs or the faces we're around.
네, 자양동 가는 고객님이시죠? 네, 대리기사입니다. 한 오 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네, 가서 연락드리겠습니다. 이제 따릉이 막 빌려서 타고 가는데 가까운 데서 콜이 배정됐습니다. 어, 한 오백 미터 안쪽으로 걸어가서 자양동 건대 입구 근처로 가는 건데 현금으로 이만 오천 원. 그러니까는, 어, 아마 수수료 빠지면 한 대략 이만 원 정도 콜로 하나가 또 잡혔습니다. 건대 입구도 그래도 비교적 번화한 데니까 또 다음 콜이 잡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기쁜 마음으로 잡히는 했는데, 문제는 지금 비가 살짝살짝 내리고 있네요. 아, 우산을 가져오기는 했는데 어쨌든 이게 밤에 야간에 그래도 길거리를 헤매는 일이라 이 비가 오니까 조금 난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가 많이 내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비가 억수로 쏟아집니다. 네, 잠깐 좀 대기해야 될 것 같아요. 비 그칠 때까지. 와, 시원하게 내리네요. 시원하게. 재밌네. 네, 재밌다고 말은 했지만 다음 콜을 타기까지 약 두 시간 반 동안 비오는 거리에서 기다리는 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이후 촬영한 것들이 저장이 하나도 안 돼서 이렇게 녹음으로 설명을 대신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저 시장 인근에 양꼬치 거리 등에서 콜이 뜨기는 했는데 쏟아지는 비 때문에 일, 이 킬로미터를 걸어서 이동하는 게 쉽지가 않았고, 게다가 우산을 챙긴 줄 알았는데 가방을 보니까 우산이 없더라고요. 택시도 잘 잡히지 않아서 마냥 시간만 죽이고 있다가 결국에 집에 가는 첫 차를 알아보던 중 다섯 시경에 일곱 번째 콜을 잡았습니다. 그렇게 강남으로 이동한 후에 퇴근하기 위해서 지하철역으로 가는 도중에 마지막 한 콜을 더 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밤을 새며 여덟 콜을 타고 약 십사만 원을 벌었습니다. 네, 저는 빈털터리 사십 대의 백수 가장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직장을 구하지 않고 약 오 개월 동안 전기자전거로 배달을 하다가 얼마 전에는 대리기사 일도 시작을 했습니다. 시간 대비 수익이 지난 봄에 전기자전거로 배달을 할 때보다는 낮기는 하지만 역시나 시간을 팔아 돈을 버는 일에 한계를 느끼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지금 준비하고 있는 패시브 인컴들이 잘 구축되어지고 부의 추월 차선으로 진입하고 싶네요. 그래서 그동안 고생이 많은 아내와 두 딸과 함께 더욱 행복하게 살면서 더 좋은 세상을 만들고 싶은 저의 꿈도 함께 이루고 싶습니다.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머니 많이 버시고 행복하세요.